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우아하고 멋있는 미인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악명이 자자한 지명수배자라는 사실을 누가 예상이나 할까요? 그녀는 언영으로 사람의 마음을 조종합니다. 거미줄에 걸린 사냥감처럼 그녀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이는 극히 드물죠. 마침 이 위험한 여인과 교전한 적이 있는데 잘 빠져나왔다고요? <laughs> 이 사람은 바로 스텔라론 헌터의 최고 위험인물 카프카입니다. 이번에는 아키비리의 추종자이신 히메코 씨를 모셨는데요. 카프카와 여러 차례 교전했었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히메코입니다. 카프카와의 교전이라면 여행길에 있었던 사소한 에피소드일 뿐이죠.
정말 겸손하시군요. 카프카처럼 위험한 인물과 여유롭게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건 히메코 씨와 저 같은 용감한 사람밖에 없을 거예요.
<laughs> 역시 빼미 씨는 유머러스하시네요.
별 말씀을요. 그럼 본론으로 들어갈까요? 지명수배 자료에 따르면 카프카는 공허 운명의 길의 번개 속성 캐릭터로 적에게 어마어마한 공포를 주지만 정작 그녀는 무서움을 모르죠. 카프카의 일반 공격은 지정된 단일 적에게 번개 속성 피해를 가합니다. 전투 스킬 포인트 소모로 전투 스킬을 발동하면 카프카는 칼로 지정된 단일 적을 찔러 더 큰 번개 속성 피해를 가해요. 동시에 인접한 목표에게 일정 비율의 피해를 줍니다. 지정된 단일 적이 지속 피해류 디버프 상태라면 현재 받는 모든 지속 피해는 즉시 일정 비율에 따라 새로운 피해를 1회 생성합니다. 카프카는 신비로운 언령 능력뿐 아니라 전투에서도 각종 무기 사용에 능숙해요.
언령이 만능일 줄 알았는데 무기도 써야 하나 보네요.
히메코 씨야말로 무기 없이도 현장을 화약 냄새로 가득 메우시잖아요.
<laughs> 폭발이 제 전문이긴 하죠.
아, <laughs> 아군 동료가 적에게 일반 공격을 발동하면 카프카는 즉시 추가 공격을 발동해 해당 목표에게 번개 속성 피해를 가해요. 일정 확률로 목표를 필살기만큼의 감전 상태에 빠뜨리는데 이는 일정 턴 지속됩니다. 해당 효과는 턴마다 1회만 발동할 수 있죠.
탐사 과정에서는 비술, 자비와 무관한 용서로 일정 범위 내 모든 적을 바로 공격합니다. 전투 진입 후 모든 적에게 번개 속성 피해를 줘요. 동시에 일정 확률로 모든 적을 일정 턴 동안 지속되는 감전 상태에 빠뜨리죠.
카프카는 필살기 발동 시 우아한 몸짓으로 적에게 비극 끝에 떨리는 소리를 선사합니다. 카프카는 모든 적에게 번개 속성 피해를 가하고 일정 확률로 피격된 적을 감전 상태에 빠뜨립니다. 게다가 현재 감전 상태인 적에게 즉시 1회 피해를 발생시키며 감전 상태는 일정 턴 지속되죠. 특정 행적을 개방하면 적이 현재 받는 피해 모든 지속 피해류 디버프 상태는 카프카의 필살기에 의해 즉시 발동되어 피해를 생성합니다.
지명 수배자에게 있어 갑작스런 전투에 대비하는 건 일상이겠죠.
동료가 먼저 행동해 적에게 일반 공격을 발동하며 풍화 효과를 부여하는군요. 특성의 영향으로 카프카는 곧바로 적에게 추가 공격을 가하고 적을 감전 상태에 빠뜨립니다. 그리고는 전투 스킬을 발동해 적에게 피해를 가하고 즉시 1회의 풍화 피해 및 감전 피해를 발생시키네요.
동료가 부여한 지속 피해 효과를 활용하는 건 카프카가 자주 쓰는 전술이죠.
상대방이 손을 쓰기도 전에 카프카가 필살기를 발동합니다. 불쌍한 적은 거미줄에 걸린 날벌레 신세가 되었군요. 비처럼 쏟아지는 카프카의 총알 세례와 추가 감전 피해 속에서 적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그래도 날벌레 퇴치라면 전기 파리채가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
히메코 씨, 카프카와는 원한이 깊은 것 같던데요?
<laughs> 남의 여행을 방해하는데 호감을 가질 사람이 있을까요?
그게 전부인가요?
제멋대로 남의 몸에 스텔라론을 집어넣고 타인의 인생을 멋대로 정하고 알 수 없는 말이나 남기고 떠나버리기도 했죠.
너 모르긴 몰라도 카프카의 관심을 받은 그 사람은 정말 행운하네요. 음?